안녕하세요. 매일경제 뉴욕 특파원 김용갑입니다. 새해를 맞아서 신년 계획으로 건강관리 결심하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. 예, 새해에는 건강을 위해서 혹은 다이어트를 위해서 운동을 시작하곤 하는데요. 한 달에 헬스장 비용으로 얼마 정도 지출하고 계신가요? 예, 미국 헬스장은 한 달에 얼마 정도를 낼까요? 예, 미국 피트니스 일 위 기업인 이 플래넷 피트니스의 한 달 이용료는 약 이만 원 수준입니다. 미국의 물가를 고려하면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. 이런 피트니스 기업이 유지가 될 수 있나 싶을 정도인데요. 플래넷 피트니스의 주가는 오히려 최근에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웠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플래넷 피트니스는 저렴한 멤버십을 기반으로 차별화에 성공했습니다. 그리고 가격뿐만 아니라 여러 측면에서 초보자들이 쉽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. 지금 제 뒤로 보이는 바로 이 플래넷 피트니스, 미국의 일 위 피트니스의 매장에서 그 경쟁력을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. 플래넷 피트니스는 천구백구십이 년 미국 뉴햄프셔 도버에서 이 마이클 그론달과 마크 그론달 형제가 창업을 했습니다. 사실 처음에는 평범한 헬스클럽이었습니다. 다른 곳과 다를 바가 없는 곳이었습니다. 미국 인구의 약 이십 퍼센트 수준인 운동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영업 경쟁을 펼치는 이 보통의 헬스클럽이었습니다. 그러다 두 형제는 새로운 목표를 세웁니다. 나머지 미국 인구 팔십 퍼센트를 겨냥합니다. 두 형제는 왜 인구의 팔십 퍼센트는 체육관에 가지 않을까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았습니다. 그 이유는 두 가지였는데요. 하나는 이 헬스장을 처음 이용하는 사람은 헬스장에서 흔히 보이는 나를 봐 라는 식의 이 태도를 좋아하지 않는다는 겁니다. 어, 예를 들면 무거운 중량을 드는 운동인들의 경쟁 무대에 초보자들은 불편함을 느낀다는 겁니다. 그래서 창업 오 년 만인 천구백구십칠 년에 이 judgment free zone이라고 하는 개념을 도입합니다. 처음 헬스장을 찾는 사람들을 위한 공간을 만들었습니다. 초보자들이 많이 찾는 이 유산소 공간을 늘렸고, 운동을 잘 아는 사람들이 사용하는 이 무거운 중량의 프리 웨이트 공간을 제거했습니다. 공간을 재배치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유산소 장비를 더 많이 넣을 수가 있게 됐습니다. 이는 이 초보자들이 많이 와서 유산소만 해도 러닝머신 앞에서 기다릴 필요가 없어지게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 팔십 퍼센트를 유입시키기 위한 이 다른 하나는 가격이었습니다. 이 초보자들은 피트니스를 시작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돈을 지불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멤버십 비용을 월 십 달러로 대폭 낮춥니다. 초보자들을 위한 저렴한 헬스장이라고 하는 이 모델의 이 초기 반응은 그래서 매우 뜨거웠습니다. 이천육 년에 백 번째 클럽을 열었고, 그리고 육 년이 지난 이천십이 년에 오백 번째 클럽을 열었습니다. 또 삼 년 만에 이천십오 년에 천 번째 클럽을 열었고, 이천십오 년에는 상장에 성공했습니다. 그 뒤로 또 사 년이 지난 이천십구 년에는 이천 번째 클럽을 열었습니다. 이 피트니스 업계의 새로운 모델을 도입하면서 매우 빠른 속도로 성장해 왔습니다. 직접 저희도 가서 한번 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
네, 이제 플래닛 피트니스 내부로 이렇게 들어왔는데요. 우리가 생각하는 이 피트니스 센터의 구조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. 일단 예상보다 훨씬 더 많은 소위 러닝머신이라고 부르는 이 트레드밀을 좀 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페달에 발을 올리고 이 손잡이를 앞뒤로 움직이는 이 elliptical machine도 굉장히 많은 걸 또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저쪽으로는 rowing machine들도 많이 보입니다. 생각보다 이 많은 이 러닝머신 등 유산소 운동기구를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이 초보자들이 좋아하는 운동기구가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자유운동보다는 어, 기구가 많은 것도 이 운동 방법을 잘 모르는 저 같은 초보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편안함을 줍니다. 그렇다고 해서 이 초보자들에게 대충 운동을 하고 가도 되도록 하는 곳은 또 아닙니다. 무료로 트레이닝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. 이 소규모 그룹 운동을 통해서 운동이나 어떤 기구들에 대해서 또 배울 수가 있습니다. 또 모바일 앱에서 이 수백 개의 운동 영상도 볼 수가 있고요. 또 디지털이 잘 되어 있는데 어, 예를 들면 이 지점을 선택을 할 때도 이 지점에 대한 정보를 보여주는데 몇 시에 혼잡한지, 어, 얼마나 혼잡한지를 이 퍼센트지로 시간대별로 또 보여주기 때문에 생활 패턴을 고려해서 등록 여부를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뉴저지 지점이라서 그런지 좀 공간이 넓어서 이 자유중량도 일부 좀 있기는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 가지 기구들이 좀 있는데 일단 몇 가지 운동기구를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하는 거지? 그걸 먼저 잡아야 되는 거구나.
헬스장 많이 안 다녀오셨죠?
아, 헬스장 엄청 안 갔죠. <laughs> 이렇게 한 거 맞나? 그냥 당기면 되나요? 아니 뭐 헬스장을 뭐 열심히 다녀봤어야. 예전엔,
팔이라든지 다리라든지
예전에는 열심히 다녔는데 군대에 있을 때
허리라든지 신년 목표가 있으세요?
한 오 킬로그램만 뺄까요?
살이 많이 찌셨다고
그러니까 미국 와서 살이 많이 쪘습니다. 밤에 일하고 밤에 먹으니까 살이 많이 찌더라고요.
따로 운동하시는 거 없으세요?
어, 저희 집에 일 층에 헬스장 있는데 있어요 그냥. <laughs> 가슴 운동. 이거 좀 힘든데? 이렇게 힘들어. 이렇게 하는 거 맞죠? 이 앞에 저렇게 다 티비가 크게 있어가지고 우리나라랑 또 조금 다르네요. 우리나라는 각자 티비 보는데 여기는 여러 가지 티비를 이렇게 크게 볼 수 있게 좀 해놨네요. 신기하네.
어, 이렇게 초보자들을 위한 이 공간뿐만 아니라 가격이 또 이 핵심 경쟁력인데요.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저렴한 가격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플래닛 피트니스에는 두 가지 멤버십이 있다고 하는데요. 이 하나는 클래식이라고 하는 일반 회원과 그리고 블랙카드라고 하는 프리미엄 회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일반인 클래식 회원은 월 십오 달러에, 또 블랙카드는 월 이십구 점 구구 달러에, 그러니까 약 두 배인 월 삼십 달러를 내는 겁니다. 그리고 이 공통적으로 연회비를 내는데요. 이 매년 사십구 달러씩 내게 됩니다. 그리고 이 각각의 이 프로모션에 따라서 가격이 이제 조금 각각 지점마다 조금씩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. 어, 어쨌든 월 이만 원 정도를 내면 일반 회원, 그리고 월에 사만 원 정도를 내면 이 프리미엄 회원인 블랙 회원이 되는 겁니다. 이 블랙 회원이 되면 전 세계의 플래닛 피트니스 지점을 모두 이용을 할 수가 있고, 또 마사지 의자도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. 또 음료 가격도 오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또 재밌는 혜택은 블랙카드 회원은 방문할 때마다 이 게스트를 무료로 데려올 수 있다는 점인데요. 어, 운동을 망설이는 초보자들 입장에서 친구들을 따라서 몇 번 운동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리고 또 전체적으로 이 매장에서 보면 이 보라색과 노란색의 이미지를 전체적으로 좀 보실 수가 있는데요. 이 두 색은 밝고 즐거운 어떤 환영하는 분위기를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보라색과 노란색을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로고에 있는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따봉을 하고 있는 것과 이 기어를 좀 보실 수가 있는데요. 기어는 움직임, 엄지손가락은 긍정을 이렇게 의미하는 취지에서 저렇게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외에도 또 재밌는 일화들이 좀 몇 개 있는데, 예를 들면 어, 매월 첫 번째 이 월요일 밤에 피자를 주는데요. 천구백구십구 년에 한 지점에서 며칠 동안 이 뜨거운 물이 안 나왔는데 회원들이 계속해서 찾아오니까 창립자들이 감사한 마음을 담아가지고 모든 회원들한테 피자를 한 조각씩 나눠줍니다. 그 이벤트가 이제 좋은 어, 평가를 받으면서 이게 정기 행사가 되고 또 확장돼서 이제는 매월 두 번째 화요일에도 무료 베이글 행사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초보자들 입장에서는 이 역시 이 적당한 간식 이벤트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. 또 초보자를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밈의 대상이 되기도 하는데요. 저렴한 멤버십 때문에 이 서비스 품질을 저하하기도 해서 이 런크 알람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, 이 분위기를 깨는 다른 회원을 위협하는 행동을 하면 약간 저지를 합니다. 저희처럼 이렇게 좀 시끄럽게 하면 저지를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조용히 저희도 말을 하고 있습니다. 회원들을 위협하는 행동을 저지하는 이 사이렌이 울리게 되는데, 예를 들어서 세트 마지막에 이 바닥에 덤벨을 크게 떨어뜨린다거나 지나치게 큰 소리를 낸다거나 아니면 이 주의를 끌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, 다른 사람 외모를 조롱하는 것들, 뭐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하는 이 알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헬스장에서 이런 행동을 하면 이 풍자할 때 이런 런크 알람이라는 그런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. 또 가격이 싸고 초보자들이 많다 보니까 기구에 앉아서 신문을 본다거나 하는 그런 밈들도 있고요. 이외에 또 멤버십 취소 절차가 복잡해서 회원들을 또 인질로 잡고 있다, 이런 밈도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또 이외에 트랜스젠더의 여성 라커룸 사용 문제가 또 불거지기도 했습니다. 여기가 운동 부위가 복근과 이 옆구리를 운동을 하는 것 같은데요. 친절하게 이렇게 좀 써져 있습니다. 그림으로 이렇게 어떻게 운동을 하면 되는지. 그래서 이걸 잡고 양쪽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죠. 이렇게 허벅지 잡고.
오, 이런 거 원래 한국에 있나요?
있어요, 있어요. 많아요.
한국에 있어요?
많아요.
아, 그래요? 어쨌든 이 실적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이 최근에 가장 큰 이슈가 가격 인상인데요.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천구백구십구 년 이후로 저렴한 가격 월 십 달러라고 하는 이 가격으로 큰 인기를 끌어온 것인데, 처음으로 지난해 가격을 십오 달러로 이렇게 클래식 멤버십의 가격을 인상을 했습니다. 어, 매우 신중한 과정을 또 그 과정에서 거쳤는데요. 일 년 전부터 십이 점 구구 달러와 십오 달러를 놓고 백 개 매장에서 테스트를 한 결과 십오 달러로 인상하는 게 더 적합하다고 판단을 하고 십오 달러 인상을 했습니다. 플래닛 피트니스는 프랜차이즈를 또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요. 직영 매장 수가 십 퍼센트 미만이고 구십 퍼센트 이상의 매장은 프랜차이즈입니다. 이는 그러니까 달리 말하면 사업성이 있다고만 한다면 빠르게 확장할 수 있다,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. 실제로 최근 십 년 동안도 빠른 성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이 팬데믹 때도 지점 폐쇄가 없을 정도였습니다. 당시에 미국의 오프라인 체육관, 그러니까 오프라인 피트니스 가운데 이십오 퍼센트가 폐업을 했습니다. 그런데 플래닛 피트니스는 단 한 곳도 폐쇄하지를 않았습니다. 또 가격 인상 이후에 주가 상승을 견인하고 있는 것은 지난해 십일월에 발표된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실적인데요. 매출이 전년 대비해서 오 점 삼 퍼센트 증가하면서 이억 구천이백이십만 달러에 달했습니다. 동일 매장 매출도 사 점 삼 퍼센트가 증가를 했고 조정 주당 순이익도 영 점 육사 달러를 기록하면서 전년 대비 영 점 오구 달러 대비해서 오 점 칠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. 콜린 캐팅 씨이오는 이십 년 만에 처음으로 이 클래식 멤버십 가격을 십오 달러로 인상을 했다, 이렇게 말을 하면서 사람들의 삶을 향상시키고 프랜차이즈 가맹점주와 주주들에게 장기적인 성공을 가져다 줄 것이다 라고 평가를 하기도 했습니다. 그리고 삼 분기 기준으로 보면 이 지점수가 이천육백삼십칠 개인데요. 특히 회원수를 기준으로 보면 미국 일 위 규모입니다. 그래서 천구백칠십만 명의 회원이 있습니다. 어, 미국 인구가 약 한 삼억 사천만 명 정도 수준인 점을 고려하면 거의 미국 인구의 오 점 칠 퍼센트에 달하는 인구가 이 피트니스를 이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미국 인구 스무 명 중에 한 명은 이 피트니스 회원인 셈입니다. 일 층 한편에는 준비 운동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었는데요. 이 초보자들도 화면을 보고 쉽게 따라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었습니다. 이 분리된 공간을 주기 때문에 어디에서 준비 운동을 해야 할지 모르는 이 초보자들 입장에서는 편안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블랙카드 멤버십을 이용하는 고객들만 사용하는 공간이 있는데요. 일단 마사지 체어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Total Body Enhancement라고 하는 기기도 있는데요. 이 적색광의 통에 들어가면 되는데요. 이 완벽하게 분리된 공간을 제공하기 때문에 편한 복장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또 이 적색광을 통해서 피부 개선에도 도움을 주고 진동과 함께 근육 회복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. 또 다른 공간에는 무제한으로 이 태닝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구도 있었습니다. 이외에도 이 블랙카드 회원들은 음료 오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. 또 뉴욕 타임스퀘어에서 진행되는 볼 드랍 이벤트를 자세히 보면 모두 모자를 쓰고 있는데요. 그 모자에 플래닛 피트니스 로고가 새겨져 있습니다. 아무래도 새해를 맞아서 건강이라든가 피트니스 목표를 세우기 때문에 홍보하기에는 아주 적합한 이벤트입니다. 그래서 이 매장에서도 해당 모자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.
플래닛 피트니스는 처음 운동을 마음먹은 사람들도 환영받는다는 느낌을 받는 곳입니다. 저렴한 가격으로 피트니스계의 월마트라 불리는 곳이기도 합니다. 건강에 대해서 더욱 중요하게 생각하는 미국의 이 Gen Z 세대가 증가하는 상황에서 누구나 처음 운동할 수 있는 공간이라는 장점, 그리고 이 피트니스의 대중화에 유리하다는 장점을 지닌 기업입니다. 저희 월가월부 구독자 여러분들도 건강한 새해 보내시기 바랍니다. 오늘 방송 역시 종목에 대한 이 매수 추천을 드리는 방송은 아니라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은 건강관리를 생각하는 수많은 미국인들을 사로잡은 미국의 일 위 피트니스 기업 플래닛 피트니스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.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매경 월가월부 구독과 좋아요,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